최근 글로벌 증시가 미국 국채금리 상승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우려로 조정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테슬라를 비롯한 기술주들, 특히 나스닥에 포함된 종목들이 큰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매크로보다는 테슬라의 현재 펀더멘탈에 대해 점검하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최근 테슬라의 주가 조정에는 주요 대형 투자자들이 테슬라에 대한 차익 실현도 한몫하고 있는데요. 올해 이월 들어 세계 최대 헤지펀드 브리지워터에서 테슬라를 전량 매도하였으며 앨런 머스크의 동생 킴벌 머스크도 약 삼만 주를 매도하였고 테슬라의 이대 주주인 베일리 기포트 또한 지분을 축소하고 있습니다. 매도의 이유에는 지난 사 분기 실적이 컨센서스를 하회하였고 이천이십일 년 실적 가이던스를 제시하지 않음에 따른 우려가 있습니다. 또한 지난 일, 이 년간 테슬라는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여 차익 실현이 가장 큰 이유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앨런 머스크는 비트코인을 십오억 달러, 테슬라의 현금성 자산 중 대략 팔 퍼센트 정도를 투자했는데요. 워낙 변동성이 큰 비트코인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변동성에 따라 테슬라의 재무 흐름에 대한 불확실성 또한 매도 사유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자동차 반도체가 굉장히 품귀 현상을 일어나고 있어 글로벌 자동차 기업들의 공장이 셧다운되고 있고 테슬라 또한 생산 차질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유 없는 무덤이 없다지만 지금까지 너무 테슬라의 주가 조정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으나 그래도 테슬라의 성장 모멘텀은 지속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먼저 미국의 친환경 정책에 따라 테슬라에게도 호재가 작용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바이든 정부의 정책 아래 미국 정부 차량 육십사만 오천 대를 미국산 전기차로 교체할 계획이며 십 년에 걸쳐 교체하더라도 연간 육에서 칠만 대 규모입니다. 이는 연간 미국 전기차 수요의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상당한 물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연비에 대한 규제도 강화될 것으로 보여 미국의 지역적 특성상 픽업트럭과 에스유브이의 비중이 높아 전기차로 전환이 예상됩니다. 또한 이에 하원에서는 전기차 보조금 대수 한도를 상향할 것을 발의하였는데요. 대수는 기존 이십만 대에서 육십만 대로, 보조금은 기존 칠천오백 달러에서 칠천 달러로 발의하였습니다. 보조금이 조금 줄더라도 보조금 대수가 세 배 늘어나는 점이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상원에서는 대수와 무관하게 전기차 보조금 정책을 십 년간 유지할 것으로 발의하였습니다. 이렇게 미국 내에서의 전기차 시장 정책 상황은 밝은데요. 테슬라의 자체 향후 계획도 탄탄해 보입니다. 먼저 현재 자율주행 삼 단계 수준을 넘어선 자율주행 사 단계 완성을 계획 중인데요. 로보택시 등의 주행을 위해서는 규제 당국의 허가가 필요하지만 일부 주에서 허용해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기술 완성을 위해서는 자율주행 데이터의 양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테슬라는 이천이십 년 말 기준으로 삼십억 마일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어 자율주행 분야에서 가장 많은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러한 자율주행 칩 licensing 판매 또한 고려하고 있고 일부 완성차 업체와 협의 중이라고 언급하여 자율주행 라이센스 수익에 대해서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올해 이 분기 캘리포니아 메가팩 공장이 완공되면 에너지 사업부의 매출이 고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칠월부터 독일 공장이 가동되고 사 분기에는 텍사스 공장이 가동되어 사이버트럭과 세미트럭을 양산할 계획이며 상하이 공장에서는 이만 오천 달러짜리 모델 투를 양산 계획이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에너지 사업부는 이천이십 년 약 이십억 달러의 매출로 전체의 약 육 퍼센트의 비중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캘리포니아의 메가팩 공장이 완공되면 매출이 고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 공장의 배터리 capa는 오십 메가와트시이지만 캘리포니아의 메가팩은 칠백삼십 메가와트시 규모로 약 열다섯 배 수준이며 이천이십사 년까지 일 점 이 기가와트시까지 확장할 계획입니다. 현재 차량용 반도체 부족으로 인한 생산 감소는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나 미국 전기차 정책이 전기차 시장을 지원해주고 있고 중국에서의 모델 Y 판매 추이와 유럽 수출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성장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